아멘. 오순절에 예루살렘 교회 성령이 충만해서 복음의 역사를 능력 있게 사도들이 감당을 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의 핍박 이후에 또 흩어져서 사마리아와 이방 지역에 이르기까지 복음 전도가 왕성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때까지는 핍박이 일어났지만 종교적인 핍박이었어요. 공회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종교적인 핍박이었어요. 근데 오늘 12장의 1절에 그때 헤롯왕이, 그래서 이제는 왕이 교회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런 정치적인 핍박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하면서 나갈 때 이렇게 핍박이 있고 환난이 있고 역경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을 하고 끝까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까지? 면류관 받을 때까지 끝까지 가야 돼. 종교적인 핍박이 지났으니까 괜찮겠지. 그런데 정치적인 핍박이 있단 말이죠. 코로나 때 교회가 자꾸 예배를 드려서 코로나가 번진다. 예배를 드리게 하면 안 된다. 이것도 정치적인 핍박 중에 하나란 말이죠. 미국에서는 그렇게 안 했는데 한국에는 그렇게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정치적인 핍박이 이제 헤롯왕으로부터 시작이 돼서 예수님의 사도 중에서 첫 번째로 요한의 형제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 그랬어요. 이 칼로 죽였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유대인들에게 칼로 죽이는 일이 없고 유대인들에게 로마의 식민지 상태였기 때문에 사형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건 불법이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왜 했는가 하면 헤롯이 3절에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3절 말씀을 보면 헤롯왕이 백성들이 그걸 좋아하는 걸 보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기에 영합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이 당시에 헤롯왕은 어디 출신이었는가 하면 이스라엘의 야곱의 아들 중에서 에서의 아들 이삭의 아들 중에서 야곱과 에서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곱의 후손들이거든요. 열두. 근데 이 헤롯 왕은 당시에 에돔 족속 출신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의 후손이었죠. 그러니까 늘 자기 정통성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권력자들은 항상 정통성, 이거 문제가 되는데 국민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뽑힌 것인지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잡은 건지 정통성의 문제가 언제든지 있단 말이죠. 전두환 대통령이 옛날에 그랬다고 그래요. 12.12 사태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정권을 잡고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하려고 했던 것이 미국의 인정을 받느냐. 미국이 힘이 있으니까 정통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런 거예요. 이 헤롯 왕도 이 정통성의 문제가 늘 그 마음속에 이제 자격지심으로 있으니까 하나는 로마의 정부에 결탁을 해서 그래서 힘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하나 있고, 하나는 백성들에게 인기에 영합해 가지고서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가만히 보니까 기독교가 처음 탄생하고 반대하는 백성들이 있고 공회원들, 권력자들이 반대라니까 아 이거 잡아 죽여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있고, 오히려 자기에게 권력을 유지하는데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는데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인기에 영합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을 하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는 신앙하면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신앙을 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냐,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그러면 욕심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기 때문에 죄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죄의 종로로 타는 거 아니겠어요? 예, 헤롯도. 근데 이게 사람을 기쁘게 한다고 그러는 게 이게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이것도 문제지만 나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것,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것, 이것도 문제다, 그런 말씀. 이걸 우리가 잘 깨닫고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그러면 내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예, 로마서 14장 17절, 7절부터 9절 부활신앙을 얘기할 때 아무도 우리 중에 아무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예, 자기를 위해 죽지 않고, 이게 왜 그러냐? 그렇게 하면 죄를 짓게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는 그걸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쉽다 말이죠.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신앙하지 누구를 위해서 신앙하나. 그런데 궁극적인 목적은 거기에 있으면 안 되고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광 돌리는 그 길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광을 돌리는 궁극적인 모습이 뭔가 하면 한 영혼 한 영혼 죽어가는 영혼들 구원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까지 가야 하나님께 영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거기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소원 성취하고 문제 해결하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25년 동안 기다려서 이삭 낳고 끝나게 문제 해결받으려고 그게 끝이 아니에요. 모리아산의 정상에 가서 바쳐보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순종이 되는지 아닌지 그걸 나타낼 때 그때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네 아들 내 독자라도 아끼지 않고 나에게 바쳤으니까 이제야 내가 네 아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는 줄 알겠다. 이제야 내가 내 명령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인 줄 이제 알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앙의 과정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기독교 신앙이 쉽지 않아요. 왜? 기독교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땅의 것에 있지 않아요. 하늘의 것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는 준비의 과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땅의 것의 목적으로 하면 욕심이 발동되게 돼 있어요. 하늘의 것을 목적으로 할 때 주님의 생명의 사랑으로 섬기고 나누고 베풀면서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분명해야 돼. 근데 우리가 이거 헷갈리면 그냥 땅의 게 목적인 줄 알고 기도하는 것도 문제 해결까지만 기도하고 열심히 일하는 것도 그걸 위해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되고, 그러면 신앙이 더 이상 자라나질 않아요. 하나님 나라에 갈 준비가 될 그런 과정인 것을 깨닫고 끝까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면류관 받을 때까지 바울처럼 믿음 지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과정을 허락하신 그 고난과 역경, 위기는 기회다 그런 말도 있는데, 이게 예루살렘 교회로서는 큰 위기고 사도 베드로를 또 죽이려고 하니까 교회로 이야기하면 담임 목사가 잘못되는 거니까 이게 큰 위기지요. 그런데 위기는 기회다. 무슨 기회냐? 문제가 해결돼서 오늘 베드로를 구원해 주시는 역사도 있지만 해결돼서 기회가 아니라 우리는 신앙하면서 항상 문제 해결의 기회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다 하는 것을 요걸 꼭 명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나한테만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내 문제 이렇게 해결이 안 되는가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예수님 평생 고난과 역경을 당하고 비난과 조롱과 멸시당하시다 십자가 지시고 가셨단 말이죠. 끝까지 이런 일 저런 일 있지만 믿음 지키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시는데 각자 각자 우리 있는 그 자리에서 이런 일 저런 일, 병도 날 수도 있고 물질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자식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가족 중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럴수록 믿음 지켜야 된다 말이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야 돼.
세상에 뭘 이뤘다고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주님 앞에 설 때 믿음 지키고 왔습니다. 스데반처럼 믿음 지키고 주님 앞에 서려고 할 때 주께서 일어나서 맞이해 주시는 것처럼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방향을 우리가 잘 잡을 때 고난이 있지만 역경이 있지만 핍박도 있고 때로는 순교의 순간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믿음 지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 지키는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큰 어려움을 당했는데 5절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어려움 당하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이게 안 되겠다, 이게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나중에 내일 다시 살펴보겠습니다만 베드로가 진짜 천사의 도움으로 풀려났단 말이죠. 근데 기도하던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풀려났는데도 그걸 못 믿었단 말이죠. 그럴 리가 없단 말이죠. 어떻게 풀려나냐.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 하는 정도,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재주, 지식, 경험 요 정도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러면 나하고 하나님하고 다른 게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끄잡아내려서 내 생각, 내 판단, 내 능력이나 재주 그 바운더리 안에다가 그 한계에다 붙잡아 놓고 신앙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신앙이 힘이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정도 역사하면 그 어떻게 신앙이 되겠어요? 내 생각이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내 능력으로 안 되면 안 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사람은 안 되지만 하나님 되시는 것을 믿고 그럴수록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시편 50편의 15절에 환난을 만나면 그래서 기도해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우리가 꼭 성공하고 출세하고 잘 해결돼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거예요.
문제 가운데 해결받는 것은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 초신자 시절에 이럴 때는 하나님이 빨리빨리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시는 게 이게 응답의 첫 번째 모습이에요. 근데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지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고 문제를 넘어갈 수 있는 신앙을 만들어 주시려고 한다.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신앙이 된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나옵니다만 베드로가 내일이면 이제 끌려나가서 죽으려고 사형을 체해서 죽을 수 있는 상황인데 이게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에요. 이제 끝장인데. 그런데 6절의 말씀에 보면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첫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쿨쿨 잠자고 있었단 말이죠. 이 베드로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풍랑 만났을 때 예수님 앞에 가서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선생님 주무시고만 계십니까 하면서 불평하면서 당황했던 사람이 죽음 앞에 두렵고 떨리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잠자고 있단 말이죠. 왜요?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신앙으로 넘어갈 수 있는 신앙. 왜? 부활 신앙이 됐단 말이죠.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부활의 영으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역사가 믿어지고 내 안에 오셔서 함께 하시는 역사가 믿어져서 부활 신앙이 됐기 때문에 죽음이 문제가 되고 그 앞에 잠이 안 와야 되는데 두렵고 떨려야 되는데 평안하게 잠잘 수 있는 그런 신앙, 넘어갈 수 있는 신앙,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신앙이 됐단 말이에요. 이게 나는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역사하시는 신앙이 된 줄로 믿습니다. 어젯밤에 단잠을 주무셨지요? 여러분 죽을까 봐 어떻게 단잠을 주무셨어요? 이거 죽다가 호흡이 끝나서 그냥 죽으면 어떡하지? 불안하고 두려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고 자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어떤 사람은 그냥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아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기 잠을 주신다고 머리만 땅에 대면 그냥 <laughs> 몇 초 안에 잠드는 사람도 있던데 그 은혜지요. 근데 그게 무슨 훈련인가 하면 우리로 하여금 자고 일어나는 게 이게 부활 훈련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죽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판단해서 죽으면 끝이지야. 근데 영적인 하나님 나라에서 죽으면 깨어나 보면 하늘나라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잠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를 리프레시해서 새롭게 해주시잖아요. 하나님의 역사이고 영적인 역사는 죽음과 부활의 역사를 훈련시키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게 훈련을 많이 받았는데 날마다 부활 훈련을 받는데 그런데도 죽음 앞에 벌벌벌벌 떨고 그러면 죽음의 세력에 붙잡혀서 평생의 종노릇 한다고 히브리서 2장 15절에. 그런 신앙하지 말고 죽음을 이기고 문제를 이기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예수님을 닮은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환난이 있으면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능력 한계에다 가두지 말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크고 은밀한 역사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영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에 일어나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보여주시는 거, 계시해 주시는 거, revelation 나타내 주시는 것만 조금 아는 거지 몰라요. 그냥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정말 믿음으로 온전히 기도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자고 있는, 출쿨 자고 있는 베드로를 갖다가 여기서 이제 누워서 자고 있는데 주의 사자가 나타나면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옆구리를 툭툭 쳤어요. 옆구리를 쳤는데 뭘로 쳤겠어요? 예? 천사가 이렇게 앉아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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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겠어요? <laughs> 생각하기 쉬운 건 뭔가 발로 다 툭툭 치는 거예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천사들이 오늘 깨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laughs> 깨워주셔야 일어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 알람이 대신 해주는데 천사가 나를 오늘 새벽 기도하라고 깨워주시는구나. 그러면서 아주 기분 좋게 일어나서 기도 생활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놈이 새벽 기도를 만들어 놔가지고 날마다 이렇게 힘들게 하냐 그러지 말고, 아유 오늘 천사님이 오늘 날 또 깨워주시네. 그리고 기분 좋게 주님 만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사가 깨워서 보니까 기가 막힌 말씀이 있는데 7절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지금 크고 은밀한 역사를 나타내시는 거예요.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쇠사슬이 벗어져. 그때 당시에 이게 베드로가 벌써 세 번째 투옥당하는 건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헤롯 왕이 사실 알고 이번에는 절대로 이 베드로 놓치지 않으려고 이 쇠사슬을 파수꾼들 네 사람이 있다고 그랬는데 여기 자기 손에만 베드로 손에만 묶은 게 아니라 간수 손에 이렇게 같이 묶어놨다는 거예요.
그래야 도망가질 못하게. 이게 조금 움직이면 이게 감각이 가니까. 그런데 이게 쇠사슬이 저절로 손에서 떨어졌단 말이지. 이게 하나님의 역사죠. 10절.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저절로 문이 열렸다는 영적인 역사지요. 뭐 손을 넣어서 뭐 열쇠를 넣어가지고 여는 거는 사람이 하는 거고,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그냥 어떤 공간이라도 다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거예요. 저절로 열린대. 이게 도무지 인간적으로는 생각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지금 아주 결박당해서 내일이면 꼭 죽게 생겼는데 그 결박이 풀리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이런 역사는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에게도 복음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는데 한밤중이 돼서 이제 내일이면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그때 감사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건 힘든 일이지만 기왕이면 그렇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냥 안달복달하다가 그러다 가지 말고 이렇든 저렇든 상황이 어떻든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있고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려고 하는구나. 스데반처럼 돌에 맞아 죽더라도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려는구나. 특별한 은혜구나. 내 믿음을 그렇게 인정해 주는구나. 그러면서 감사하고 그러면서 찬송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냐. 하나님이 감동을 하신 거예요. 감사기도 하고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니까 하나님이 지진으로 다 옥터를 잠깐 움직여 흔들어 놓으셨다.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된 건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닫힌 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벗어졌다 말이에요. 여러분, 뭐에 매여 있습니까? 사단의 방해 가운데 죄의 종노릇하며 죄에 얽매여 있습니까? 질병에 얽매여 있습니까? 물질에 얽매여 있습니까? 관계에 얽매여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이 되고 믿음이 통하면 하나님이 저절로 벗겨지게 하신다. 매인 것이 벗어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죄의 종노릇 한다는 것은 죄에 매여 있다는 것, 스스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걸 빛 대신 주님이 오시면 어둠의 세력은 저절로 쫓겨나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쇠사슬이라도 풀어지고 자물쇠라도 열려지는 역사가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일꾼들이기 때문에 그 정체성, 신분, 확신 이걸 가지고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를 바라보고 내 자신을 바라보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안 되겠다 되겠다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믿음으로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심노하는 자가 천국을 차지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절로 열려서 천사의 역사를 보는데, 천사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인 역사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때 직접 일하시는 것도 있지만 수종들은 천군 천사 부리는 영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이를 순종하면서 이루는 영적인 실체들, 존재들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03편 19절 이후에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 하나님의 다스리는 왕권이 있는데 하나님 나라 통치가 있는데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순종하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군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대기하고 있다를 순종하려고 하는 게, 구약의 성경을 보면 다니엘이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가브리엘 천사가 응답해 주러 저녁 기도를 하고 있는 다니엘에게 오는데, 그런데 중간에 바사군이 사단이 막았다 그랬어요. 21일 동안 싸우고서 그 미가엘 천사장을 보내서 군대 장관을 보내서 물리치고 응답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영적인 싸움이 있어요. 사단이 그걸 알고 방해하는 것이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동원하셔서 우리를 돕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장 7절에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날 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역사하셨는데 그게 뭐냐? 천사들을 통해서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홍해 바다를 가르는데 뭘로 하느냐? 천사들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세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 불로 임한 주님을 만나는데 그 불꽃이 뭐예요? 천사들의 역사다. 예루살렘 교회 성령의 불이 임하는데 사람 위에다마다 불꽃이 임하는데 천사들이 임했다. 안 보이게도 하시지만 보이게도 역사하신단 말이죠. 이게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하시는데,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권세를 주셨는가 하면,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우리를 섬기게 하기 위해서 보내주셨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마태복음 18장 18절 10절 말씀에 보면 각자 각자의 수호천사들, 따라다니는 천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내 안에 주님이 와 계시니까, 부활하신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니까 이걸 믿으면 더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천군 천사로 보호하고 계신 것을 믿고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상황 형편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모든 방법을 통해서 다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고난당하고 역경당할 때는 왜 이렇게 어려움 당하기나, 왜 야고보는 죽이고 베드로는 살렸는가, 그런 거 걱정할 거 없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걸 주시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어서 그렇지 순교할 수만 있으면 순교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최고의 복인데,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의 보좌 옆에 순교자들이 있다고 그랬는데 겁나서 두려워서 벌벌 떨고 돈 조금 때문에 자존심 조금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할까 봐 벌벌 떨고서 예수님 부인하고 죽으면 좋겠냐 말이죠. 세상의 것 따라가다 바벨론으로 가다가 지옥으로 가면 좋겠냐 말이죠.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차원으로 영원한 생명의 차원으로 믿음이 정리되시기 바라고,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 하시고 은밀하고 기이한 역사를 행하고 계신 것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적인 신분, 정체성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관계에서 나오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능력이나 재주나 소유에 있어 믿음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한계가 다다르면 그냥 무너지고 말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하고 관계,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나의 아버지고 신랑 되신 예수님 앞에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일꾼들이라고 하니 관계에서 관계를 신뢰할 때 그렇지, 우리 아버지시지, 내 남편이지, 내 남편인데 거룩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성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믿음 지킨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 관계를 확신하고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 어려움 당할 때 베드로 사도를 갖다가 죽이려고 할 때도 그럴 때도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의 승리자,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받은 말씀 기억하시고 찬송하실 텐데 365장 찬송하시고 기도하실 때 기도 제목 같이 읽고 찬양하겠습니다. 부활신앙 및 교회 부흥을 위한 기도 제목, 민수기 14장 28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